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뭐냐, 아, 이거 이름 까먹겠다. 어쨌든 이거는 숨은 그림 찾기 그런 건데요. 이게 이름이 뭐냐? 월리를 and Friends, Friends. 월리랑 친구들. 월리를과 친구들인가. 그리고 좀 이따 탈출 넌센스 할 거고, 그 다음에 로스트 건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시내 버스 시뮬레이션 할 겁니다. 빨리 다운로드 돼. 저는 지금 월리를 그거 하고 있습니다. 자, 전 숨은 그림 찾기 달인이죠. 다리 정도는 아닐 텐데. 어우, 핸드폰 떨어뜨렸어. 어딨냐? 아, 여기 있다. 됐어. 꺼냈습니다. 아, 또 떨어뜨렸어! 또! 이, 이, 여기 있다. 연기였습니다. 심심하니까. 같이 눈 사람 만들래. 어우, no. 아니면 자전거 타. 나중엔 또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하려고요. 재밌을 겁니다. 그때는 어떻게든 얼굴을 찍을 수 있도록 한번 그런 것처럼 해봐야죠.
왜 칠십오에서 안 가? 아이, 됐다. 좀 느린 점은 죄송하고요. 이제, 이제 사, 사 분 정도면 이제 다 될 것 같군요. 사 분은 무슨 삼 분 삼십 초. 자, 과연 삼 분 삼 초, 삼십 초가 맞을까요? 예상은 해도 좋습니다. 어, 안 돼. 안 돼. 빨리! 타타타타타타타. 터치, 터치, 화면 터치, 화면. 연장을 하도록 하죠. 그러면 저는 사 분으로. 만약 그 전에 하거나 그것보다 높이 하거나 하면 저는 죽는 거죠. 제가 죽는다는 뜻은 음, 그러니까 예상을 잘 못한다는 그런 뜻입니다. <laughs> 사 분에서 오 분으로 늘렸습니다. 어? 맞네? 사 분? 얘가 워, 월리를? 인가? 자, 이거 원래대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찾는 건가요? 맞죠? 저 벌써부터 하나 찾았습니다. 야, 이런 거 나오면 재미없지. 우유를 찾읍시다, 우유. 여기 있다, 우유. 아, 왜 알려주는데? 알려주는 거 싫다, 진짜. 컴플리트. 우유 쩝쩝쩝. 우유당. 마법사가 말한다. 우, 우유를 갖고 왔구만. 그래, 고맙다. 플레이하거라. 이번에 찾아야 되는 건가? 뼈딱이. 자, 바로 찾아보죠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더러운 등등가?
진짜 힌트 나오면 나 진짜 너 있다. 누르고 있는데 잘 안 눌러요. 다 잘 안 눌려요. 됐다. 잘하죠? 못하는 건가? 받기 싫으니까. 으이, 퀘스트만 깨야 되다니. 자, 토마토 닌겐. 토마토, 토마토. 여기 있네.
토메로야, 토메로.
아, 토마, 어? 어떻게 똑같은 게 또 있지? 어, 또.
오빠, 영어로 토마토는 tomato야.
알아.
근데 왜 tomato, tomato 이래?
토마토 찾을 거야. 야, 김채린! 하나만 찾자. 아이, 왜 이게 나와. 나 병사들끼리 싸우는 그런 것도 하고 했는데. 아, 야, 김채린! 문! 동생이 하는 거예요. 죄송해요. 김채린, 너 일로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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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일로 와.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뭐라고? 삼, 이, 레몬군단이랑 쓸거야. 우후. 이야, 이야, 이야. 넌 이제
나 우리 놀다 올게.
드디어 하나 끝나지. 저는요, 이거. 아이, 저 병사들이 어디냐. 뭐야. 아, time over. 왜 갑자기. 아. 응? 무릎? 무릎. 여기서 아까 찾으려고 했던 거 한번 보죠. 레몬이랑 막 치즈. 저 막 싸.
응, 달라졌다! Nice! 또 우유 위치가 달라졌나? 아, 우유 위치가 어디 있을까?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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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? 여기 있고,
You're really good at this.
여기 있고, 여기 있고. 유윈! Nice죠, nice. 삼십 원짜리 깨 죽어라. 바로 하나 찾았고요. 안돼! 오지마! 아! 잠시만, 여기 월리린인가? 걔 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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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.
I knew you could find me.
얼굴에 철푸덕 어디냐? 철푸덕. 여기다 철푸덕.
What a fantastic journey, huh?
여기다 철푸덕. 모자 쓴 남. 모자 쓴 사람 여기 있다.
You're really good at this.
You win! I like a moppy moppy. 안 돼. Puzzle. On the mountain. 오, 안녕? 나는 뽀로로야. 갱아지구나. 개간지. 이번에 나올 것 같은 거 우유 또 나올 것 같습니다. 역시 우유. 왜 똑같은 게 나올까? 어, 사과나무 있는 데 어디냐? 사과 먹고 타락. 그게 어디 있을까나? 여기 있네. 응, 얘네, 얘, 얘.
I like the way you search.
아, 이제 앉아있는 애! 일단 우유 들고 있는 놈.
Fantastic journey, huh?
우유가 우유가 아니었어. 밀크, 밀크, 밀크. <gasps> 백타이어. 결국 바꾸게 됩니다. 결국에는 이, 이러한 결국에는 탕 여기에서 하라는 거유.
Ready? Search.
아까 페인트통이 아 사라졌다. 일단 페인트통은 바로 찾아줘야 됩니다. 여기 통이 없구만. 통
Wow, you found me!
다 찾았습니다. 됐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재미가 있지 않기 때문이죠. 그럼 바이바이. 다음으로 그 뭐냐 그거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널스스키.